And you get a poster. Oh, yeah, nice. There you go. How are you today? Are you good? Good to see you. Yeah, yesterday was a bit funny here. On and off, on and off, on and off. Where's this go?
드디어 샀어요. 생각 같아선 뜯어서 운전 연습을 해보고 싶지만 꼭 참겠습니다. 포장을 할 거예요. 포장지는 마블 포장지입니다. 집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반전 포장을 해야 기대를 안 하죠. 아마 비싼 거 샀다고 개욕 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서프라이즈는 항상 기분 좋은 거니까요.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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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시부모 인사드리려고.
어?
시부모.
아니?
그럼
자! 오다 주었다. 언박싱이 있겠습니다.
여기 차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카드.
그러고
그거 아니야. 빡빡 뜯어.
한국 사람이서 나는 이런 거
아, 빡빡 뜯어. 어차피 버릴 거야.
빡빡 빡빡 못 듣는데.
빡 뜯어. 빡.
지금? MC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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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what? 드론? Oh my god. 야, 그치.
어?
사고 싶었으나,
응. 오빠 돈으로는 도저히 못 사겠고. 돈지랄 갖고.
누가 사주면은 아우 써볼게 하면서 감사하게 쓸 그런 템.
응.
응.
드론 쓰는 손님이 있는데 추천을 받아서 샀고, 그리고 내가 전참시를 봤는데 거기 아이돌도 이걸 날리더라고. 그래서 확신이 생겼지. 그래서 이걸로 시작하는 게 좋대. 본인은 콤보로 안 사서 배터리도 하나밖에 없고 막 이런데 이렇게 가방까지 다 있는 콤보를 추천해 주더라고.
어우, 졸라 죽겠는데?
매빅 미니 콤보.
매빅 미니.
콤보 구성품입니다.
와, 이 내 생일 선물 같은데?
완전 <laughs> 결혼기념일, 네 번째 결혼기념일 선물 깜짝 서프라이즈. 졸라 조그마지? 아, 졸라는 때.
이,
<laughs> 때. 한번 펼쳐보세요.
어,
이 프로펠러도 뽀사줄 수 있으니까 여분 들어있고 그렇대.
오, 이게, 우와,
살아있네.
겁나 소프트한데, 와,
음. 그리고 이게 내가 펴보니까 그렇게 이렇게 평평 펴지더라고. 아니야, 한 바퀴 돌아서 이상하게 빠지던데? 맞아? 음.
야, 이거 잘못 돌리다가는 그냥 뽀사지겠어.
그러니까 희한하게 빠지더라고. 퓨, 휘용. 오, 카메라 보호대도 붙어있네.
이거 그대로 붙일 거야, 다시 그대로. 일단, 오,
좋아요.
짜잔.
좋아요.
야, 이거 사진 이유는 낚시는 내가 할 테니까 너는 영상을 찍어라.
아니야.
딱 그건데.
아니야.
야, what is this?
이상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자본주의 남자였습니다. 이상, 빠바이.
자본주의.